선생님이 나만 혼내, 나만 싫어해, 나만 미워해 라는 희한한 결론이 닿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온리원 스튜디오 겨울 시즌 진행을 맡은 정윤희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분은요, 무려 유튜브 채널 구독자 12만 명의 슬기로운 초등생활 이은경 선생님이신데요. 이은경 선생님은 15년간 초등교사로 활동하시면서 축적됐던 노하우와 경험을 토대로 정보들을 쏙쏙쏙쏙 <laughs> 알려주시는 정말 고마운 분이신데요. 선생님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방금 소개받은 이은경이라고 하고요. 네, 소개해 주셨듯이 초등교사로 근무하다가 지금은 학교를 나와 책과 영상으로 전국에 계신 학부모님 그리고 초등학생들과 읽기, 쓰기에 관한 많은 소통들을 함께하고 있는 자녀교육 전문가이고요. 동시에 또 중학생 두 아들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은경 선생님 모시고 앞으로 초등 입학을 준비하는 예비 초등생들과 그리고 초등학교 생활에서 A부터 Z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잘 챙겨보시는 시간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예비 초등 엄마와 아이가 모두 긴장되고 설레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먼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초등 1학년의 하루 일과가 어떤지 정말 궁금해요.
먼저 우리 초등 입학을 앞둔 어머님들께 너무 겁내지 마시라는 말씀, 네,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아요.
학교는 우리 아이들을 잡아먹지 않습니다. <laughs> 입학을 하고 나면 다음 날부터 어떤 하루를 보내게 될지를 알고 계시는 상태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도해 주시고 같이 준비해 주시는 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일부 지역은 8시 30분까지 또 일부 지역은 9시 등교라고 해서 학교마다 등교 시간은 다르고요. 등교하고 나서 자, 우리 어머님들 가장 걱정하시는 40분 수업, 네, 시작되죠. 네, 그래서 40분 공부하고 10분 쉬고, 혹은 학교마다 약간 달라서 어떤 학교들은 2시간을 이어서 진행을 하고 긴 쉬는 시간을 갖기도 하는, 그거는 학교마다 다른데요.
네네네.
우리 부모님들이 40분 수업을 딱딱한 의자에서 집중해야 돼 라는 그런 어떤 사실만 가지고 아이들을 접근을 하실 경우에는요, 아이들을 계속 협박하게 돼요.
<laughs> 너 잘 앉아 있어야 된다. <laughs>
너 이렇게 엉덩이가 가벼워서 어떻게 할 거야? 너 이렇게 자꾸 움직이면 선생님한테 혼나?
맞아요.
이렇게 하면 큰일 나라는 식의 협박성 멘트들은요, 지금 입학을 앞둔 아이들에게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않고요.
아이들이 학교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 스며들듯 준비하셔야 돼요.
스며들듯.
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들을 40분 넘는 시간 동안 재미있게 의자에 앉아서 집중하면서 40분이라고 하는 시간이 결코 길지만은 않다라는 것들을 경험하는 게 중요하고요. 보통 오전에 4교시, 1, 2, 3, 4교시가 진행이 되고 4교시가 끝나고 나면 거의 입학식 다음 날 혹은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점심 급식을 실시합니다. 현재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 1학년 친구들은 대부분 5교시가 3번이고요. 4교시가 2번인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학교마다 그 시간 배정은 유동적이나 우리 아이들이 하루 동안 40분 수업을 4번이나 5번을 해야 된다라는 거, 네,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 사이에 정말 급식 시간을 비롯하여 쉬는 시간, 그리고 또 교실 이외의 공간에서 공부하게 되는 많은 시간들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에너지가 상당히 필요하다.
네.
아이들이 상당히 힘들고 바쁘고 빨리 배고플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점심시간 처음에는 그것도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우리 아이들이 또 집에서 밥을 잘 먹지 못하고 편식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부모님은 걱정스러운 마음에 너 학교 점심시간에서 이렇게 먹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혼나. 너만 밥 못 먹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네.
사실 우리 1학년 친구들이요, 처음에 입학해서 첫날부터 밥을 씩씩하게 먹는 친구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한 학기 정도 지나고 나면요, 아이들이 많이 먹습니다. <laughs> 많이 먹는다라고 하는 건요, 이제 적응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점심을 먹고 왔으나 배고플 수 있다라는 거, 네, 기억하시고 간식을 좀 충분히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이의 이제 첫 학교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들어보셨는데요. 예비 초등들한테 이번 겨울에 어떤 거를 준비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어머님들이 가장 걱정하시고 준비하셨던 게 한글.
네. 아, 맞아요. 한글 뗐나 안 뗐나?
네.
<laughs>
<laughs> 유치원과 초등학교의 가장 큰 차이이자 어떤 초등학교의 상징은 한글이죠.
네.
공식적으로 저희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요, 1학년 친구들이 한글을 모르는 채로 입학을 해도 입학 이후에 국어 시간에 한글을 충분히 배우고 익힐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글을 떼고 오지 못한 학생들도 학교 생활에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그런데 제가 그냥 엄마 마음으로, 네, 선생님 마음 말고 엄마 마음으로 조언을 드리자면, 제 친정 여동생도 이번에 조카를 입학시키고 그것 때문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한글 정말 다 떼고 가야 돼? 읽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유는요, 아이가 학교라는 건물에 처음 들어갔을 때 일단은 그 규모에 놀라요. 공간 자체로 일단 아이들은 좀 무섭다. 좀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그런 위축된 마음이 드는데요. 그럴 때 우리 아이들이 글자라도 읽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행정실이나 교무실에 어떤 볼일이 있어서 혹은 심부름을 하러 가게 될 때도 글자를 읽으면서 다녔으면 좋겠고요. 우리 학교 이름이 무슨 초등학교인지도 역시 학교의 그 교패를 보고 글자를 읽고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시작하면 훨씬 덜 무섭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은 두 달간은요, 읽기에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아직 한글의 그 원리 자체를 익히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속성으로 선생님이라는 글씨, 친구들, 그리고 시간표, 시간, 급식실, 보건실, 행정실 같은 학교 시설물들의 명칭을 읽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글을 읽으면 좋고 또 수학적인 부분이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선생님. 네, 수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laughs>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실제로 만나게 될 거고, 그것 때문에 7세 어머님들이 어마어마하게 <laughs> 준비하고 계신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 우리 아이가 빠르게 진행한다고 해서 그게 곧 최종적인 실력이 되고 결과로 나오는 건 아니다. 속도는 결과와 비례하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미리 진도를 다 나가고 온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수업 시간이 시시해요. 그런데 우리 1학년 친구들의 특징과도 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1학년 친구들은 내가 알면 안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걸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시면 이 친구가 참질 못하고 나 저거 다 아는데, 나 저거 다 풀어봤는데 하면서 불필요한 말들을 자꾸 하면서 수업의 맥을 끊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런 말들을 잘 참지 못하는 스타일이다. 그러면 안 나가시는 게 유리한 거고요.
네.
기본적으로 모든 친구들이 다 했으면 좋겠는 건요, 1부터 10까지 손가락으로 세는 거 있잖아요. 또 가족끼리 모였을 때 좋아하는 간식 있죠. 마이쮸 10개 놓고 3개와 7개로 나눠보고, 네, 3개와 3개를 다시 모아보고 하면서 잘 맞추면 하나 까먹고, 이거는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얼마든지 기분 좋게 행복하게 해주실 수 있고요.
가르고 모으기. 와, 좋다.
이 정도만 하고 입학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 네, 그리고 오히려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모르는 것을 알아가는 과정 자체를 즐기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습적인 부분 이외에도 참 챙겨야 할 게 많은데요. 초등 1학년은 적응만 잘해도 된다. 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생활면에서 집에서 챙겨야 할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네.
공부를 잘하면 칭찬을 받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런데 이 아이가 학습 수준이 높고 낮음은 담임 선생님께서 그걸 가지고 칭찬하시거나 아쉬워하시는 요소랑 거리가 먼 편이에요.
네.
그러니까 학교 담임 선생님 입장에선 어떠냐면요, 본인이 해야 되는 일을 스스로 알아서 잘 마무리 지어줬을 때 가장 기특하고 가장 큰 칭찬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께서 자, 지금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되었으니까 책상 서랍에 있는 것들을 잘 정리해서 책가방에 넣고 책가방을 메고 차렷하고 서세요 라고 지시를 하실 거예요. 그랬을 때 그것들을 무리 없이 해가는 친구가 있고요. 책상 위에 여전히 많은 책과 공책들이 흩어져 있는 상태로 아무것도 선생님의 말을 집중하지 않고 지시를 따르지 않는 친구들은요, 어쩔 수 없이 지적의 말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될 경우 아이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나만 혼내, 나만 싫어해, 나만 미워해 라는 희한한 결론이 닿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laughs> 우리 아이가 혼자서 결국 해야 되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일들은요, 집에서 굳이 도와주지 마시고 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거, 그게 우리 엄마의 습관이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기다려주는 거 너무 어려운데요. 우리 한번 <laughs> 해보기로 약속해요.
예를 들면 밥을 끝까지 먹는 것, 그리고 밥 먹고 나서 그릇을 치우는 것, 그리고 안에 입는 옷과 외투를 혼자 입었다 벗었다 하는 것, 신발을 혼자 신고 벗는 것, 책가방을 혼자 챙기고 필통을 챙기는 것, 화장실에서 혼자 뒤처리할 수 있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학교에서는 자기 일을 자기 스스로 잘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기특하고 예쁜 학생이 될 수 있는 그런 많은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네.
또 하나 준비하면 좋은 것은 소근육을 되도록 많이 사용해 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가위질이나 색칠하기 혹은 색연필로 따라 긋기 같은 아이들이 자리에 앉아서 손가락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활동 중에서 좋아하는 활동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림도 잘 그려야 되고 글씨도 예쁘게 써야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아이에게 너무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보니까는 미술 활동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거를 즐기는 친구와 못 즐기는 친구의 차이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실제 이것들이 실력에 따라 점수가 매겨지는 게 아니고요.
네.
얼마나 성실하게 완성도 있게 마무리했느냐이죠. 그러니까 그림을 잘 그렸다고 점수를 받는 게 아니라 마무리하기로 한 그림을 끝까지 완성하고 뒷정리까지 마친 친구들은요, 대부분 좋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님들께 남은 2달 동안 name 스티커 준비하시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준비해야죠. <laughs>
이게 2월 말에 갑자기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요. 그때 주문하시고 막 2주 만에 받으시고 하는 분들 많으세요. 이름만 잘 써있는 스티커를 다양한 크기로 준비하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한 번에 대량 주문을 해놓고 한 3, 4년 썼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학기 초에 이런 것들 잘 준비해 주시는 경우에는요, 우리 아이들이 훨씬 자신감이 있고요.
네.
특히 사인펜에는, 그리고 풀 같은 경우에는 뚜껑이 따로 돌아다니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요. 꼭 챙겨주세요.
네, 이거 정말 소소한 꿀팁 <laughs> 여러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요즘은 학교 교육과정에서도 학습 준비 물품들을 많이 준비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그럼 집에서 만약에 우리가 초등학생 준비 물품으로 해야 될 목록들이 있을까요?
정말 학교마다 그리고 학급마다 준비물 목록이 다른 경우들이 많아서요. 빠르면 예비 소집일 혹은 늦으면 입학식에라도 준비물 목록이 긴 안내문을 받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그 이전에 미리 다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요. 미리 준비했으면 좋겠는 거는 내 손에 익숙한 가위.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 손 사이즈에 맞으면서 집에서도 계속 썼던 그 가위를 가지고 학교에 갈수록 훨씬 유리하겠죠. 모든 것을 다 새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준비하는 게 아이를 위한 최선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아이를 또 너무 사랑하고 아이가 자신감 있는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모든 것을 가장 좋고 가장 큰 사이즈로 가장 비싼 것으로 준비해 주시는데요.
네.
아이들은 그걸 챙기기가 더 힘든 경우가 많아요. 가까운 예로는 색연필이 있는데요. 색연필을 개별로 준비해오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 12색을 준비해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학교에서 대부분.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 엄마가 아이를 너무 <laughs> 챙기시는 바람에 36색을 들고 나타나요.
<laughs>
다 좋은데 가정에서 하시면 돼요.
아, 그쵸.
네, 36색 색연필을 놓고 아이들이 뭘 하냐면 책상이 좁아서 어찌 할 줄을 몰라요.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필요한 만큼만 준비해 주시는 게 오히려 아이를 위한 것입니다.
네. 이제 초등 1학년이 시작되면요, 일기와 <laughs> 독서록의 숙제가 시작됩니다. 네, 대부분이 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은 딱 써보라 하면 막막한 친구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선생님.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일기랑 독서록은요, 1학년 2학기 정도부터, 그러니까 1학기에 한글 학습을 끝나고 나면 2학기에 이런 과제들이 나오는데요. 사실 이 과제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laughs> 학교에서 국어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써봤고요. 어떻게 쓰는지 배운 경우가 많아요. 배우고 나서 집에서도 한번 해보세요 라는 의미에서 이제 과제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건데, 우리 부모님들은 내가 선생님이 되어서 이걸 가르쳐줘야 되고 지금 당장 잘 써야 된다라는 부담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이제 막 한글을 뗐고 이제 막 글자라는 걸 쓰기 시작을 했는데 글을 쓰라고 하더니 글을 잘 쓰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막막하지 않나요?
저도 못 써요.
네, 이제 막 칼질을 시작한 사람한테 갑자기 요리를 하라고 하더니 요리를 잘해서 맛을 내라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laughs>
글쓰기는 감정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본인의 의지가 중요한 그런 활동이라서 맘먹고 쓰면 충분히 잘 쓸 수 있는 아이들이 강요당해서 대충 쓰고 끝내고 혼나고 울고 다시는 안 써 라는 이상한 결론에 닿게 되죠. 자, 그래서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3학년 정도까지는 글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공부와 마찬가지로 글쓰기 역시 일찍부터 잘 쓴다고 해서 결국 잘 쓰는 게 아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이랑 일기랑 독서록을 쓸 때는요, 미리 대화를 잠깐이라도 나눠보시면 좋아요. 아이들이 대부분 일기를 비슷비슷하게 재미없게 쓰는 이유는 일상이 똑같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있었던 일 중에서 가장 신기했던 장면이나 가장 웃겼던 영상을 봤다거나 아니면 오늘 읽었던 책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문구가 있었는지 등 짧게는 1분, 길게는 5분 정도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만 써보자 라고 하시면 훨씬 더 덜 힘들어 하고요. 독서록에 대해서는 좀 제가 힘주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강요하지 않으셔도 돼요. 중요한 건 독서예요. 독서를 깊이 있게 하고 독서에 흥미를 붙이는 게 중요한데 독서 10분 하고 독서록 40분 써요. <laughs> 이건 완전히 뒤바뀐 거고요.
네.
그래서 독서록 자체에 크게 매이지 마시고요. 책 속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한 줄을 찾아보거나 책 전체를 읽고 나의 생각을 딱 한 줄로 표현해 보거나 이 책의 많은 인물들, 등장인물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 한 사람을 꼽아서 이 사람을 왜 좋아하는지 말해보거나 책 제목이 있으면 예를 들어 만복이네 떡집이다 라는 제목이 있으면 이 제목을 한번 바꾸어 보는 거예요. 그런 식의 활동 자체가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책에 대한 내 생각을 정리하는 것으로서 충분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학교 숙제로 독서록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요. 그것들은 그냥 성실하게 너무 잘 쓰지 않아도 되니까 적당히 힘을 빼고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아이들한테 알려주려고 해도요, 딱 쓰는 방법을 알려줘도 딱 쓰는 아이가 없어요. <laughs> 아, 일기 독서를 엄마 쓰기 너무 싫어 하면서 이렇게 거부하는 친구도 있잖아요. 싫어하는 친구들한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친구들은 일기가 싫거나 독서록이 싫은 게 아니고요.
네.
쓰기가 싫은 거예요. 우리 아이만 지금 뭐가 굉장히 부족하고 뒤처져 있어서 글쓰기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아시겠지만 글쓰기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언어로 할 수 있는 가장 머리 아픈 일이에요.
네. 어른도 어려워요, 사실.
어려워요. 우리 어머님들 너무나 쉽게 아이들한테 일기 더 써와, 10줄 여기까지 써와 라고 말씀하시지만 오늘 있었던 일을 어머님들이 매일 10줄씩 쓰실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기다려 주시되 아주 조금씩 천천히 시도하셨으면 좋겠고요. 학교에서 쓰기라고 하는 활동이 본격적으로 다양한 교과에서 나오기 시작하는 시기 역시 3학년이고요. 엄마 혼자 아이의 글쓰기를 끌고 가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외롭게 힘들게 끌고 가지 마세요. 아이는 학교에서 거의 모든 시간에 글쓰기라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이미 조금씩 조금씩 글쓰기가 발전하고 있는 상태예요. 다만 글쓰기 자체에 거부감 있는 친구들은요, 세 줄 쓰기, 한 줄 쓰기, 두 줄 쓰기 같은 그런 간단한 쓰기 활동으로 시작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laughs> 글쓰기 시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아이가 아플 경우도 있잖아요. 이럴 때 만약에 미리 좀 알고 있으면 이게 출결이라든지 선생님한테 어떻게 연락을 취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네.
네, 우리 또 유치원과 초등학교의 가장 큰 차이점이 선생님들의 어떤 텐션이죠.
맞아요. <laughs> 완전 다르죠.
<laughs> 네, 유치원 선생님들 아시죠?
<laughs> 네. 네.
네, 어머니!
네.
네.
<laughs> 그리고 유치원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의 보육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아이가 아프면 약을 먹여주시고 또 아플 때 쉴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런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는데 초등학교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물론 각오는 하셨겠지만 생각보다 그런 일 때문에 당황하실 수 있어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아이가 열이 나서 학교를 못 가게 된다. 좀 병원에 들렸다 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경우에는요. 일단 아이가 아파서 생기는 그 어떤 출석과 관련된 것들은 고등학교 3학년까지 아무 출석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병원에 들렸다 가거나 하루 집에서 쉬는 것, 그래서 빠르게 회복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물론 집에서 돌봐주실 분들이 계시다는 전제하인데요.
네네.
집에서 돌봐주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출결에 문제가 생길까 봐 굳이 출석을 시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약을 챙겨주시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제는 아이가 그 약을 가지고 다니면서 시간에 맞춰서 먹어야 돼요. 그런데 많은 아이들이 까먹죠.
네.
네.
<laughs>
<laughs> 기억을 못하는 게 보통이고요.
네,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런 상황들은 처방받는 병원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서 점심약을 챙겨 먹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아침, 저녁 두 번만 먹어도 되는 분량으로 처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주시고요. 어쩔 수 없이 해열제처럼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먹어야 되는 경우에는 아이 알림장에다가 적어주세요. 혹은 아이가 알림장을 펴볼 가능성이 없다. 그런 아이들 있죠. 네. 그러면 손바닥에라도 점심 먹고 약 먹기 라고 이렇게 좀 눈에 띄는 곳에 해주시면요.
손바닥. 진짜.
아이들이 그래도 먹고 올 가능성이 조금 높아집니다. 그리고 1, 2학년 친구들은 돌봄교실 도움을 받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돌봄교실에서는 약을 챙겨주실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혹시 먹지 못해도요. 학교가 좀 빠른 편이니까 네, 학교하고 집에 와서 좀 늦었지만 그때라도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이런 모든 어려움들은 사실 2학년만 돼도 언제 내가 그런 고민을 했나 싶을 만큼 1학년 때 한시적인 그런 고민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그러면 아이가 학교에서 아플 때 이렇게 정도만 해도 된다라고 딱 알려줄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있을까요?
예, 도저히 견디기 어렵다.
네.
자기가 견뎌봤지만 머리가 너무 아프거나 배가 너무 아파서 힘들다. 혹은 다쳤는데 계속 아프다 할 때는 1번은 담임 선생님. 항상 네, 담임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면 담임 선생님께서는요, 정말 많은 아이들을 다년간 지도하셨기 때문에 이 아이의 표정과 뉘앙스만 봐도 이 아이가 지금 심각한 상태인지 아닌지를 어느 정도는 짐작을 하세요. 그래서 빠르게 보건실에 가서 조치를 취해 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잠깐 엎드려 있어 보는 건 어떨까, 혹은 화장실을 가는 건 어떨까라고 일단 선제적인 조치를 해주시는 편이고요.
보건실에 가면 보건선생님께서 아이의 상태를 파악을 하시고 보호자분께, 엄마나 아빠께 전화를 드리세요. 아이가 이런 상태니까 약을 지금 투약을 하려고 하는데 동의하시는지, 그리고 병원에 지금 바로 가봐야 되는 상황 같은데 혹시 와주실 수 있으신지, 혹은 지금 아이가 조퇴를 하는 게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집에 조퇴를 하면 보호자가 계신지 여부를 확인하는 그런 전화를 주실 거고요. 그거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 하다 보면요, 다쳐요, 아이들이. 네.
맞아요.
예, 특히나 체육 시간이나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이 있었을 때는 여러 가지 그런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도요, 담임 선생님 혹은 그 담당 선생님, 보건 선생님 합심해서 다 이 아이를 빠르게 치료하기 위해서 애써 주시니까요. 무엇보다 아플 때는 선생님께 말씀드린다. 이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질문을 드릴 게, 요즘에 정말 어디서고 메타인지 <laughs> 메타인지 안 들어보는 <laughs> 곳이 없어요. 이 메타인지라는 키워드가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뭔가 노하우처럼 돼가고 있는데요. 우리 초등 예비 친구들한테도 이 메타인지 학습이 과연 중요할까요, 선생님? <laughs> 어떨까요?
아, 네.
네.
메타인지라고 하는 것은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럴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잘하고 싶은 아이들의 비밀, 열쇠가 메타인지라고 하는 것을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결국 이 공부의 주인은 아이잖아요. 네. <laughs> 지금 이 주도권은 부모님이 잡고 계신 경우가 많고요. 부모님이 잡고 계시던 주도권을 아이한테 넘겨주는 과정이 초등 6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아이가 계속 부모님과 선생님의 지시대로만 움직여서 공부에 대한 주도권도 잡지 못하는 경우에는요, 본인이 공부를 하고 있으나 어떤 공부가 더 중요하고 더 필요하고 어떤 공부는 잘 알고 어떤 건 잘 모르는지에 대해서 아이가 개념이 서 있지 않아요. 즉 자기 공부에 대한 주도권을 잡지 못했고 공부를 파악하지 못했고 공부를 장악하지 못해서 결국 공부를 열심히 하고 많은 시간 공부하지만 공부한 것에 비해서 효율이 낮아요. 아는 것만 계속하고 있거나 모르는 부분, 약한 부분이 있음에도 그 부분을 자기가 모른다는 사실을 몰라서 놓치는 거죠. 너무나 안타까운 사례인데요. 그래서 이 아이가 본인 스스로 이 메타인지를 발휘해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고 보강하는 능력을 계속 키워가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시작하는 그 지점이 바로 초등학교 1학년 때 본인의 생활 습관, 학교 생활을 자기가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움직여가는 그런 과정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생활 습관이 결국 학습 습관으로 연결되고 학습 습관이 메타인지를 통해서 성적이라는 결과로 나타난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